우리 말씀은 시편 36편 5절부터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36편 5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합독합니다. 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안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우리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 마음속에 내재된 생각이 뭐냐면 안 걸리면 괜찮다, 들키지만 않으면 문제가 없겠지, 그런 생각을 품고 살아갑니다. 요즘에는 기술도 발전해서 흔적을 남기지 않는 법, 또 기록을 지우는 법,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법까지도 다 만들어지고 사람들에게 공유하며 전달되죠. 그런데 시편 36편은 그런 인간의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본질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죄의 본질을 드러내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왜 죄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원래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나님과 관계하도록, 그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도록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이 볼 때는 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어떤 행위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멀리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마음에 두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즐겨야 할 그 기쁨, 하나님 속에서 누려야 할 만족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기 욕망을 추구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찾는 것이라고, 그렇게 찾게 돼 있다고, 다른 것을 섬기게 돼 있다고 로마서 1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36편 1절부터 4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간의 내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어두운 그 사람의 마음 한가운데는 문제가 깊죠. 그런데 오늘 이 5절에 갑자기 계속해서 그것을 묵상하고 깊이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점을 금방 전환시키는 그런 시가 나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런 느낌의 것을 선포하고 있죠. 그러니까 죄를 오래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만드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시의 핵심인 것입니다. 인간은 이 다윗은 인간의 죄를 설명하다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의 관점을 계속해서 죄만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무엇인지 알았다면 이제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5절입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어떤 인간의 상태 때문에 그것을 보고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순종이나 실패에 따라서 은혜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높고 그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요동치지 않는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바로 하늘에 닿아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 사람이 어떤 조절할 수 없는 영역에 있는 그런 것이 하늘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어떤 뜻과 의지에 따라서 조절되거나 바꿔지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오늘날 현대보다 어떤 구독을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또 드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들을 정기적으로 지불하며 살죠. 모든 것이 다 렌탈의 시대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정수기도 렌탈하고 핸드폰도 거의 약정을 통해서 쓰고, 그 외에도 무슨 요즘에는 AI 시대라서 AI를 이용하려면 구독료를 내고 쓰고 그런 시대죠.
또 유튜브도 광고를 보기 싫으면 프리미엄이라고 해서 일정의 구독료를 지불하면서 보기도 하고, 또 넷플릭스라 해서 영화를 마음껏 볼 때 일정액을 지불하죠. 그 비용을 내지 않으면 그런 혜택이 다 끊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런 구독을 해야 주어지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탁 하나님의 사랑에게 이렇게 뭔가를 대고 있으면 사랑을 주시고 그것을 딱 끊으면 그 사랑이 멈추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을 수도 없고 고갈되지도 않는 사랑입니다. 6절입니다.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의를 산에 하나님의 심판을 깊은 바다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도 매우 높습니다. 넓고 깊습니다. 여러분, 죄의 심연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자신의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는 그런 일정한 시간이 있었는데, 여전히 수십 년이 지났지만 그때의 기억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저의 내면을 살펴보며 기도할 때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냐? 바로 이 죄라는 큰 이 구렁이 같은 것이 내 마음을 계속 뭔가 잔잔하게 가장 깊은 곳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것을 발견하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왜 나를 죄인이라고 하는지 그 어떤 마음속에 그려진 생각이 잊혀지지 않아요. 그 깊은 어둠 속에 죄가 꿈틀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죄가 얼마나 깊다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정확하다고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 느낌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의 공의는 그보다 더 높습니다. 그보다 더 높고 깊습니다. 바로 이것을 다윗은 자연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로 끌어쓰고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죄는 질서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는 창조 질서를 끝까지 붙들고 계세요. 그래서 이 산들과 같고 바다와 같다 그럴 때 얼마나 이것이 깊고 넓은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7절 상반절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 그러니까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은혜를 결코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은혜는 세상에 값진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보배롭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보배로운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취하는 태도는 항상 한 가지 모습으로 나타나요. 그것이 7절 하반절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고백하는 것처럼 그런 태도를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성화에 대한 오늘날의 중요한 오해 하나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성숙해진다는 것을 생각할 때 내가 이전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죄를 덜 짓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나름 제자훈련을 하고 또 성경대학까지 마치고 이제 수년간 셀 리더로서 섬기다가 그런 시간들을 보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그렇게 지었던 즐겼던 많은 죄들은 다 떠나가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마치 이 죄랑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이 죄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이 성화라는 것은 죄를 졸업하는 그런 과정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이 얼마나 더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존재인지를 더 빠르게, 더 깊이 알아가는 과정, 이것이 이 신앙의 성숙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느냐? 더 빨리, 더 깊이 무릎을 꿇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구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신앙의 성숙함이고 자기가 옳다 하고 고집하는 그런 것을 빨리 버릴 줄 아는 그런 행동, 그것이 바로 성화의 진보를 나타내는 그런 자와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신앙은 우리가 생각할 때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얼마나 빠르게 주께 피하는 법을 배우느냐, 이것을 학습하는 과정입니다. 훈련과 경건이 쌓일수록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야, 그것이 위험하기 때문에 더 빨리 주님께 피해야 돼. 죄는 나타나면 도망치는 게 상책이야. 하나님의 은혜로 빨리 피신해야 돼.
왜냐하면 죄라는 것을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것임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는 상당히 교묘해요. 우리 자신을 완전히 속일 수 있어요. 죄 한복판에 떨어져서야 그제서야 내가 죄에게 걸려들고 미끄러졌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피해는 엄청나죠. 다윗이 말하는 이 피함은 연약한 신자의 고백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너무 잘 아는 성숙한 신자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8절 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다윗은 하나님을 단순한 보호자가 아니라 기쁨의 이 공급하시는 공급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배부르게 하시고 즐거움을 이 강물처럼 마음껏 마시게 하시고 생명의 원천이 되시고 그 엄청난 빛 안에서 빛을 보게 하시는 그 은혜의 공급자이시죠. 복음은 죄를 멈추게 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생명력 있게 하게 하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 10절을 보겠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그러니까 은혜를 경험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을 계속해서 베풀어 주옵소서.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는 불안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이미 받은 은혜를 깊이 신뢰하기 때문에 드리는 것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동시에 그는 자신의 현실을 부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교만한 자의 어떤 발, 악인의 손이 여전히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현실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그 현실이 더 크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마지막 12절에 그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승리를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의 현재를 해석하는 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시편 36편은 그러니까 우리의 내면을 잘 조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생각보다 더 어둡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반면에 하나님의 인자와 의는 또 우리 내면의 깊은 어두움을 채우고도 남은 그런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깊은 바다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찍은 영상을 보면요, 그 바다의 심연 깊은 곳은 정말 참 두려움을 느낄 만큼 깊습니다. 어떤 곳은 1만 미터가 넘는다고 해요. 여러분, 1만 미터가 우리의 상상에 잘 다가오지 않죠. 그런데 이 서울에는 가장 높은 빌딩이 예전에는 63빌딩이었는데 이제는 더 높은 빌딩이 생겼어요. 바로 제2 롯데타워죠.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500m가 훨씬 넘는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그 높은 빌딩이라도 바다의 깊이에 비하면 그냥 겨우 500m 조금 넘는 그런 건물에 불과한 거예요. 저는 가끔 서울을 갈 때, 또 순환도로를 이렇게 운행할 때 좀 멀찍이서 그 건물이 보입니다. 사실 서울에 진입하면 사방 어디에서도 다 보여요. 왜냐하면 그것이 남산보다도 더 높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높은 빌딩임에도 불구하고 바다에 비하면, 바다의 깊이에 비하면 너무나 초라해지는 거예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공의하심은 우리 자리에, 우리 마음에 자리한 그 어둠의 높은 빌딩보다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 빌딩을 띄어서 바다에 집어 던지면 흔적도 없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숙하신 자는 그래서 죄에서 멀어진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은혜에서 멀어질 수 없게 된 사람, 그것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은혜에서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은혜를 꽉 붙들고 사는 사람. 왜냐하면 은혜에서부터 조금만 멀어지면 자신이 죄의 어떤 강력한 그 자기장과 같은 이 자석과 같이 끌어당기는 힘이 엄청나게 강한 것을 알기 때문에 은혜를 절대로 놓지 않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삶을 끝내는 사람이 아니라 회개를 더 빨리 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어갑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인자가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시죠.
어둠 속에 들어오신 참된 빛이 되어주셨죠. 그리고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정말 엄청난 큰 크기의 날개를 가진 그런 그늘이 되어주셨죠. 그래서 언제라도 우리는 나의 죄를 숨길 수 없거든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달려가기만 하면 나의 모든 죄가 감추어지는 거예요. 나의 어두웠던 눈이 밝아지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이 생명인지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모든 만들어진 그런 상처와 괴로움과 고통이 다 씻음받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볼 것이 이거죠. 나는 죄를 숨기며 살고 있느냐? 아니면 은혜 안으로 피하여 있는 자이냐? 여러분, 죄보다 깊은 은혜를 피하지 않는 그 깊은 은혜에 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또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엄청난 그 죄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더 깊고 더 넓고 더 높아서 주님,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감춰지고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는 충분히 그것을 감당하고도 남칩니다. 그런 것임을 고백합니다. 마치 하나님, 우리가 지구본에서 보는 태평양이 우리 지구, 이 대한민국보다 비교해보면 정말 비교할 수 없이 넓은 바다인 거죠. 비행기로 날아가서 보면 10시간을 1000km로 달려도 계속해서 바다인 거죠. 주님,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넓고 깊고 높은 것임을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죄가 너무나 강력한 유익력을 가지고 있으나 하나님의 은혜에서 우리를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은혜를 붙들고 있는 은혜의 피하에 있는 우리를 죄가 무너뜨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그 죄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러므로 오늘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붙들며 기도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기도하는 우리의 많은 제목들 주께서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